크래프톤, 우리 요번에 한중 정상회담에서도 모레도 하나 건져와라. 그래서 뭐 K-팝 뮤직보다는 게임 판호, 크래프톤, 엔씨소프트 중에 크래프톤을 사보는 계속 떨어진 종목이거든요. 이게 판호 허용이라는 하나의 MOU만 나오면 이거는 바로 30만원 이상 갑니다. 그 배팅을 한번 유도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one pick 종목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사갖고 우리는 올인을 우주항공, 스페이스X, 미국도 그렇고 우리도 그렇고요. 집중한 거 이제 다 뿌려봤습니다. 이미 11월 달, 12월 달 저점, 이게 4월 달 저점 아닙니다. 11월 20일이나 12월 초의 저점 대비 HVM은 230%, 미래에셋벤처 193%, 시피어 180%, 파이버프로 178%, 켄코아 138%, 쎄트렉아이 130, 세아베스텔지주 120, 컨택마저 더블이 됐습니다. 그래서 100%에서 200% 간 거는 매매 대상에서 제외시켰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루미르라든지 그 다음에 또 이노스페이스, AP위성 아직 못 올라간 걸로 내리는 그런 전략이고요. 그 다음에 우량 종목들은 20, 30%밖에 수익이 안 납니다. 한화시스템, 한국항공우주 30%, LIG넥스원 30%, 한화에어로스페이스 27%. 그래서 오히려 이쪽에서는 오히려 한국항공우주만, 그리고 오늘 50% 때려갖고 요거를 루미르라든지 그 다음에 AP위성 12,000원대, 이노스페이스는 오늘 100% 팔아드렸죠. 그래서 중간 허리에 있는 우주항공주 조정 때 눌림목 매수하는 전략으로 집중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사이더스 스페이스는 5달러, 장중에 5달러를 급등했어요. 얘는 이제 이게 뭐 지금보다 더 가더라도 일단 우리가 약속대로 5달러 넘어가면 100% 매도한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장중에 5.8달러. 그러니까 그러면 얘는 2.5달러와 3달러에 20%씩 100% 파신 분은 깔아 놓으세요. 그래서 2.5, 3.0 들어오면 40%가 재매수되도록. 그리고 요거 판 거에 원픽을 여러분들한테 뭐로 찍어드렸냐.
뭐 트럼프 미디어 에너지는 요거 17, 8가 갖다 예를 들어서 직전 고점 돌파하기 전까지는 대응하지 마시고 매도하지 마시고요. 오늘 여러분들한테 찍어드린 거는 오늘 밤에 이놈 한번 사보세요. 제2의 사이더스 스페이스 같이 되는지. 이거 비트코인입니다. Hyperscale 데이터, AI 데이터인데 얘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이 얘 총 시가총액을 넘어요. 그러니까 그 strategy는 안 하겠습니다. 아직. Strategy, 우리가 비트코인 하면 strategy를 떠드는데 얘는 안 하겠습니다. 아직. 이거는 간단히 예를 들어서 MSTR이죠. 아직 안 할래요. 비트코인 올라도 아예 투기주로 하겠습니다. 중소형주. 이거를 요새 이제 제 제자들한테 요청을 해서 제가 다 조사를 못하니까 중소형주 중에서 하루 만에 30% 이상 올라간 종목들 명단을 뽑아서 나한테 보내라 하고 제가 두 명한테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들어온 데이터를 갖고 어떤 때는 30개에서 50개가 들어옵니다. 대부분들 다 처음 보는 미국 종목들입니다. 근데 다 러셀이나 중소형주들이에요. 사이더 스페이스도 우리가 1.3달러에서 1.5달러에 찾아드린 거죠. 스페이스X 모멘텀으로. 얘가 300에서 400% 와서 요번에 한 달 만에 최고 대박을 줬고, 다음 타자로 요놈을 노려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1억 3천 가면 깨면 손절하고 돌파하면 따라붙는데, 오히려 hyperscale 데이터로 오늘 30센트 눌림목에 사놓으시면 얘가 이것도 월봉으로 보시면 얘가 2달러나 3달러까지만 가도 얼마예요? 이런 모멘텀으로 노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저가 투기주 중에 비트코인이 지금 급등을 합니다. 지금 저는 시장한테 물어보는 시장 근본주의자인데, 여러분들 보시면 비트코인이 베네수엘라 사태하고 나서 제일 먼저 거래된 상품입니다. 베네수엘라 사건 터졌을 때 비트코인이 어떻게 됐냐? 비트코인이 처음은 잠깐 빠졌다가 갑자기 1억 3천 돌파하면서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아, 비트코인이 올라간다? 이거는 나스닥 기술주 올라갈 수 있어. 근데 엔비디아니 이런 것들 하느니 이거, 그래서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 중에 가장 민감하게 지금 바닥에서 30% 이상 오른 게 뭐야? 찾으니까 하이퍼스케일이 나온 거였습니다. 그거를 노려서 또 머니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약간 동전주 스타일이니까 여러분들이 억대로 하시면 안 돼요. 금액을 2, 3천만 원 정도 체크하시면서 배팅을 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오늘 서학투자자에서께서는 one pick이 하이퍼스케일입니다. 그래서 사이더스 스페이스를 100% 팔고 이쪽으로 이동해라. 그리고 사이더스 스페이스는 2.5달러에 20%, 그 다음에 3달러에 20% 58을 내놔라. 그리고 페러제로 테크놀로지는 1.5달러에 반 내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인튜이티브 머신스 계속 갑니다. 이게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들 한번 보죠. 에코스타 계속 갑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다른 시가상위 종목들 M7보다 이러한, 그리고 요번에 또 레드와이어 요거는 15달러와 20달러 사이 오면 비율 매도를 하겠습니다. 레드와이어 인공위성 부품 조달하는 회사입니다. 요런 것들 중심의 매매 감각을 집중을 해보죠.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 연결고리로 옥시덴탈 페트롤, 얘보다는 우리는 XOM 우량주로 대응하실 분은 엑슨모빌 벌써 갭으로 올라가죠. 그런데 이거는 참 무겁게 움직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치 한국항공 우주 배팅과 비슷해요. 고점 돌파해도 한 20% 게임 나오면, 그러니까 지금은 제가 300에서 500% 게임 먹는 게임을 집중하고 우리나라는 100%에서 300% 게임을 집중해드리는 그러한 투기적인, 갖다 해서 삼성전자 덕분입니다. 이런 것들이 급등하니까 충분한 유동성이 나올 거로 보고 거기에 그 재원을 갖고 간단히 같은 기간에 여러분들 삼성전자의 3배에서 5배 가는 그러한 수익률 게임의 종목을 우리 국내 투자자에는 스페이스X로 우주항공 관련된 종목을 해서 이제 이쪽에서도 매매 대상이 이제 몇 개 안 남았습니다. 루미르, AP위성, 오늘 이노페이스 판 거 12,000원대 오면 다시 사고, 요렇게 순환 매매로 집중을 하고, 이미 100%에서 200% 나온 종목들 파이버프로, SHVM, 미래에셋벤처, 쎄트렉아이 이런 것들은 매매 대상에서 제외시킵니다. 요것도 실전에서 철저히 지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거 판 거는 이제 자율자동차 부품단, 자율자동차 부품단 요걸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거기에는 슈어소프트테크, 모트렉스 요런 것들과 트럼프 미디어 연결해서 오늘 우리 국내에서는 원전주도 강합니다. 그런데 원전주는 우리가 두산 에너빌리티 기준으로 75,000원과 71,000원 사이에 사신 분만 오늘 때리라고 그랬습니다. 따라붙지 마라. 그래서 추격 매수 안 합니다. 철저하게 우주항공과 자율자동차 부품과 소부장주 중에서 순환, 그리고 아직까지 못 가고 있는 게 물류 쪽입니다. 그리고 피팅 업체나 가스관, 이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린란드 공격해야 돼요. 지금 어디 쿠바, 그린란드 지금 발언은 계속 하는데 어디부터 우선순위가 나오는지는 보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우리가 찍어드린